다음은 vanilla RNN 외에 조금 더 복잡한 RNN 구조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 그리고 최근에 제안된 transformer나 그 transformer 기반의 응용들에 대해서 어, 가볍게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bidirectional 알엔엔입니다. 이 bidirectional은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우리가 이 직전까지 설명했던 알엔엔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즉 과거에서 미래 방향으로 이렇게 시간이 흘러가는 그런 가정을 한 것인데요. 이 bidirectional은 반대로 반대로 어, 미래에서 과거로 흘러가는 이런 방향, 즉 어, right to left 방향까지 함께 고려해 주겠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실시간 응용이나 이런 거에서는 이렇게 적용하기 쉽지 않겠죠. 왜냐하면 미래를 우리가 알지 못하니까요. 반면에 우리가 확보해 놓은 데이터를 분석할 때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할 수도 있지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 아이디어입니다. 자, 여기에 그림으로 그려놨고요. 쉽게 우리는 파악할 수 있습니다. 즉 여기에 이렇게 가는 이것이 이제 우리가 여태까지 학습했던 왼쪽에서 오른쪽, 즉 과거에서 미래로 가는 방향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있는 것, 이것이 이제 과거 쪽으로, 미래에서 과거 쪽으로 가는 그런 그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이런 dependency를 나타내 주는 그런 체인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두 방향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 bidirectional 알엔엔의 핵심 아이디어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어, 결국 뭘 어, run하냐 하면 mapping을 run하는데 input sequence X로부터 어, 출력 sequence Y로의 mapping이다라는 것은 이제 아까 살펴본 바와 유사하고요. 에, 그런데 이제 H라고 하는 음, 아까 그렸던 요 layer 같은 경우에는 forward 방향, 즉 과거에서 미래로 가는 이런 어, 시간의 흐름을 쫓아가는 네, 그런 라인. 에, 그리고 어, G라고 하는 이런 아, 그 부분은 거꾸로, 즉 future로부터 과거로 가는 이런 아, 시간의 흐름을 모델링 해주게 됩니다. 자, 그래서 H, 여기 있는 이 H는 past의 summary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G라고 하는 거는 future에 대한 summary가 됨을 우리는 쉽게 짐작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bidirectional 알엔엔은 아주 널리 사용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는 Deep 알엔엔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펴봤던 RNN 같은 경우에 굉장히 어, 어떻게 보면 태생적으로 deep해요. 예, 왜 그러냐면 한번 그려보면 여기에 이렇게 엑스티가 들어가고 이것이 에이치티인데 이 에이치티가 이렇게 에이치티 마이너스 일에 대한 dependency를 갖게 되잖아요. 여기에 예를 들면 YT. 이것이 우리가 피드백을 이용해서 그린 그런 알엔엔인데 이것을 우리가 unfolding해서 그려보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이렇게 쭉 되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시간축으로 이미 굉장히 deep한, 사실은 무한대의 layer 수를 갖는 이런 deep한 아, 네트워크가 됩니다. 그래서 vanishing gradient라고 하는 그런 어려움을 가장 먼저 어떻게 보면 겪었던 그런 종류의 네트워크가 알엔엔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얘기하는 요 deep이라는 거는 그런 방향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알엔엔은 이렇게 시간축으로 보면, time축으로 보면 처음부터 원래 deep이었어요. 근데 여기서 deep 알엔엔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time축으로의 그 deep함이 아니고요. 이 위쪽으로 deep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위쪽으로, 예를 들면 여기에 layer를 계속 쌓는 이런 면에서 deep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소위 말하는 deep 알엔엔이라고 하는 것은 time축이 아니라 이 위쪽으로, 그죠? 쌓아주는 이런 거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용어의 혼동 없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하고 있는 질문은 어, 역시 알엔엔에서도 이렇게 depth를 주는 것이 도움이 되겠느냐라는 질문이고요. 어, 이런 네트워크가 존재한다라는 사실로부터 여러분은 아, 답을 쉽게 알 수 있겠죠. Yes가 아, 답이 됩니다. 자, 그래서 세 가지의 어, Deep RNN 구조의 사례를 보여줄 텐데요. 아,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아, 제일 왼쪽에 있는 것, 이것이 아까 우리 위쪽으로 쌓아간다라고 한 아, 그런 사례가 될 거고요. 자, 그래서 A번은 hidden recurrent state를 아까는 하나였는데 이거를 두 개의 layer로 이렇게 그 하나를 layer를 더 쌓은 이런 형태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example 같은 경우에는 이제 X에서 H로 가는 요 단계에 이렇게 하나의 layer가 있고요. 그리고 H에서 H로 오는 요 단계에도 하나의 layer가 이렇게 더 있고요. 그 다음에 H에서 Y로 갈 때도 이렇게 layer가 하나 더 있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B번 같은 형태를 이제 그 생각해 보면 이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 어, 타임 하나의 time step과 어, 다른 time step 간의 어떤 그 path 같은 걸 우리가 뭐 backprop 같은 거 할 때 쭉 unfolding해서 따져주잖아요. 그때 그 길이가 어, 굉장히 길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어, H하고 에이치티 마이너스 일, 에이치티하고 에이치티 마이너스 일 사이에 예를 들면 이런 어, path가 있다라고 하면, 그래서 그것을 조금 줄여주기 위한 이런 skip connection 같은 것이 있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C번은 B번을 조금 time wise로 path length를 좀 줄여주기 위한 그런 방법이 되고요. 그냥 A번을 이용해서 여러분 이해해주면 가장 무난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두 개, 그리고 뭐 세 개 올 수도 있죠. 그래서 씨엔엔의 경우에는 이렇게 위로 수천 개, 수백 개, 수천 개의 layer를 쌓는 것이 이제 뭐 아주 뭐 일부 파워풀한 네트워크의 경우에는 볼 수 있는 사례인데요. 알엔엔의 경우에는 deep 알엔엔이라고 하더라도 이 layer의 숫자가 막 수백 개, 수십 개 이렇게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둘, 셋이거나 뭐 많은 경우에 뭐 열 개보다 작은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물론 복잡한 네트워크의 경우에 열 개를 넘어갈 수도 있겠습니다만 많은 경우에 씨엔엔처럼 그렇게 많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태까지 봤던 것이 이제 vanilla RNN, 그리고 그 vanilla 알엔엔을 양방향으로 어, 엮은 bidirectional RNN, 그 다음에 그 layer를 쌓은, 위쪽으로 쌓은 deep 알엔엔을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널리 사용되는 것이 vanilla 알엔엔이라고 하는 그 RNN 자체를 조금 복잡하게 한 그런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가장 유명하고 널리 쓰이는 것이 엘에스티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Long Short Term Memory라고 하는 것의 약어이고요. 어, 호크라이터하고 슈빗후버라는 분이 이제 이미 천구백구십칠 년에 제안을 했습니다. 약 이십사 년 전에 제안을 했고요. 어, 여러 단계를 거쳐서 발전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 이니셜 엘에스티엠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최초의 엘에스티엠이라는 것을 어, 제안했을 때 그때 가장 중요한 contribution에 해당하는 것이 이제 self loop을 썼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전자회로에서 SRAM cell 음, 생각해 보면 이것은 인버터 두 개를 엮은 형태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 일이 들어가면 인버터가 반대로 이걸 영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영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고 역시 인버터가 또 바꿔주기 때문에 예, 그리고 이게 영이 들어가면 여긴 일이 되고 여긴 일이 되고 여긴 영이 되겠죠. 예, 그래서 파워가 인가되어 있는 한, 그죠? 이 안에 정보가 계속 유지되는 것, 이것이 에스램의 기본적인 셀 구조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loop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loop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기억 장치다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고 결국은 피드백을 통해서 기억을 구현하는 그런 아이디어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뭐 그런 뭐 전자회로나 뭐 이런 거에서 영향을 받았겠죠. 그래서 어쨌든 이런 self loop을 이용해서 어, 오랜 기간 gradient flow를 조금 이제 학습에 도움이 되게, 아니면 기존의 알엔엔이 vanishing gradient가 문제다라고 하면 그것이 이제 기억으로 치면 기억을 망각하는 것이 문제다라고 하면 계속 기억해 주게 하는 그런 아이디어라고 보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self loop 또는 이런 그 기억 장치 비슷한 것을 이용해서 gradient의 flow를 아주 세밀하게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시간이 좀 흘러서 어 이제 그 다음 버전이 나왔고요. 그 다음 버전에서는 이제 아까는 이게 그냥 loop이었다면 여기서는 여기에 어떤 weight를 loop의 weight를 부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 weight는 데이터 dependent하게 learning을 해주게 되고요. 이 self loop에 대한 weight를 넣음으로써 또 역시 성능을 향상시킨 그런 제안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weight는 하나로 고정된 것이 아니라 context에 따라서, 즉 여러분이 sequential한 데이터를 처리한다라고 하면 특정 부분에서는 이거를 뭐 크기를 크게 해주고 특정 부분에는 이 크기를 작게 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weight가 데이터 기반으로 조절되도록 하는 그런 아이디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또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 전자회로에서 씨모스가 나오죠. 이렇게 뭐 예를 들면 모스가 있으면 여기에 채널이 있죠. 그런데 여기 게이트라고 하는 것을 이제 그 voltage control을 하죠. 그래서 채널을 열고 닫아서 이쪽으로 전하가 흐르고 뭐 못 흐르고 하는 거. 그것이 이제 모스라고 하는 트랜지스터잖아요. 여기서도 동일하게 게이트라는 아이디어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얼마나 열고 닫을지를 쉽게 얘기하면 데이터 기반으로 learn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지금 gradient 아니면 어떤 정보를 흘려야 될 타이밍이면 게이트를 열라라고 하고요. 그게 아니고 어, 정보를 닫아야 될 시점이라고 하면 게이트를 닫아라라고 명령하는 그런 hidden unit에 연결되어 있는 어, 게이트라고 하는 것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gated. 자, 뭐 자세한 것은 우리 엘에스티엠을 다루는 더 그 뭐 딥러닝 클래스에서 학습을 할 텐데요. 어쨌든 여기서 아이디어는 이제 그 hyperbolic 어, 탄젠트는 마이너스 일에서 플러스 일 사이의 값을 갖죠. 반면에 sigmoid 같은 경우에는 영에서 일 사이의 값을 갖죠. 네, 그래서 hyperbolic tangent는 어떤 정보에 대한 그런 representation을 이용해서 사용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요 어, sigmoid 같은 경우에는 어, gating을 위해서, 즉 수도꼭지를 얼마나 열지 닫을지를 결정하기 위해서 어, sigmoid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전에 이야기한 대로 현대적인 어, feed forward neural net에서 어, ReLU를 쓰는 것이 일반적이죠. 하지만 알엔엔에서는 hyperbolic tangent하고 어, sigmoid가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그 gating의 아이디어 그리고 loop의 아이디어 이런 걸 이용해서 알엔엔을 더 복잡하게 한 이런 엘에스티엠이라는 것을 만들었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쪽에 이제 그림이 있는데요. X라고 하는 입력 그리고 전 단계로부터 H라고 하는 그런 아, 입력을 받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내부를 보면 아, 바닐라 알엔엔보다 훨씬 복잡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면 여기에 게이트, forget gate, input gate, output gate 세 개의 게이트가 이렇게 있고요. 뭐 자세한 것은 여러분 뭐 이, 이 수업에서는 알 필요가 없고요. 하지만 실험을 하거나 프로젝트를 하거나 아니면 알엔엔 대비해서 한번 비교를 해보고 싶을 때 사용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안쪽에 이제 정보를 담는 이런 hyperbolic tangent layer도 있음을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네 종류의 neural net을 안에 내포하고 있는 그런 훨씬 복잡한 형태의 알엔엔의 한 종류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걸 좀 일반화해서 gated 알엔엔이라고 불러줍니다. 그래서 게이트를 이용해서 정보의 흐름을 조절하는 그런 종류의 알엔엔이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 gating의 액션, 아까 이야기한 대로 어, 세 종류의 게이트, input gate, forget gate, output gate, 요것의 액션에 의해서 어, 이제 조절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forget gate가 요것이고요. input gate가 요것이고 output gate가 이것입니다. 아주 자세한 내용은 아, 여러분 뭐 딥 러닝을 다루는 그런 수업에서 알면 될 것 같고요. 어, 우리가 여태까지 알고 있는 바닐라 알엔엔의 복잡한 형태다 하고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이제 씨엔엔이 컴퓨터 비전 아, 응용에서 아주 성공적인 그런 네트워크였죠. 마찬가지로 이 엘에스티엠은 sequential data modeling에서 아주 성공적인 그런 모델이었습니다. 어, 뭐 필기체 인식이라든지 아니면 뭐 음성 인식이라든지 뭐 기계 번역이라든지 이런 쪽에서 여전히 널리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엔엘피 쪽은 요즘 이제 transformer 기반의 그런 어, 모델로 조금씩 대체가 되고 있는 그런 양상이지만 여전히 LSTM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classical한 그런 모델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엘에스티엠을 조금 간결하게 해서 파라미터 숫자를 조금 줄인 그런 형태의 또 다른 종류의 gated 알엔엔이 있는데요. 그것의 이름이 지알유입니다. Gated Recurrent Unit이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Gated 알엔엔의 두 가지, 첫 번째는 LSTM, 두 번째는 지알유가 있음을 기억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둘 중에 어떤 게 좋냐 이런 질문을 많이 받는데 case by case입니다. 그래서 엘에스티엠이 더 잘 될 때도 있고 지알유가 더 우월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목적에 맞게 두 가지 다 시도를 해보는 것이 좋겠고요. 그리고 이 엘에스티엠이 됐건 지알유가 됐건 트레이닝이 이제 CNN 대비했을 때 조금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튜닝을 잘 해야 되고요. 어, 그래서 이제 트레이닝 하기가 그렇게 만만치는 않은 것이 이제 현실입니다. 어쨌든 바닐라 RNN 대비했을 때 모델링 능력이 이제 더 뛰어난 그런 어, gated 알엔엔의 사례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알엔엔의 여러 가지 모델링 capability를 이야기했어요. 예를 들면 뭐 one-to-one mapping 이야기했었고, one-to-many mapping 이야기했었고, 뭐 many-to-one도 이야기했었죠. 그런데 이제 가장 어떻게 보면 어, 좀 이야기해 볼 만한 그런 mapping 중에 하나가 many-to-many mapping이었습니다. 즉 임의 길이의 시퀀스를 임의 길이의 시퀀스로 매핑해주는, 그죠? 그래서 여기 보면 시퀀스를 시퀀스로 매핑해주는 그런 모델링 capability이고요. 그런데 그 입출력 시퀀스의 길이는 일반적으로 서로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예가 어, 통번역 같은 거죠. 그래서 한국어를 영어로 번역하는 거 생각해 보면 어, 언제나 당연히 입력 한국어 문장의 길이와 출력 영어 문장의 길이가 같을 리가 없어요. 같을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다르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서로 다른 길이의 그 입출력 시퀀스를 시퀀스로 바꿔주는 그런 모델링을 우리는 sequence to sequence 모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sequence to sequence 모델을 구현하는 방법이 이제 뭐 여러 개 있을 수 있는데 그 중에 한 사례가 이렇게 many to one mapping을 하는 네트워크하고 one to many mapping을 하는 네트워크 두 개를 결합하는 그런 방법이 됩니다. 그럼 뭐 농담 비슷하게 하면 이 one이 약분이 되겠죠. 약분이 되면서 many to many mapping이 되는 그런 형태가 되고요. 자, 그래서 many to one을 해주는 이런 네트워크를 우리는 보통 인코더 네트워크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래쪽에 그림으로 치면 여기에 입력의 시퀀스가 있죠. 이것을 하나의 벡터, 다른 말로 하면 context 벡터라고 하는, 즉 many를 하나의 벡터로 바꿔주는 many to one mapping을 해주는 그런 네트워크를 우리는 인코더 네트워크라고 불러주게 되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인코더 네트워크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하나의 context라고 하는 벡터로 농축이 된 입력, 그죠? 이걸 이용해서 출력을 내주는, 근데 출력도 역시 many 그 벡터의 시퀀스이기 때문에 그래서 one to many mapping이 되고요. 이런 그 매핑을 해주는 네트워크를 우리는 디코더 네트워크라고 해줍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인코더 디코더 아키텍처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시 요약하면 어, 입력으로는 예를 들면 한국어 문장이 들어가요. many 벡터죠. 그것을 하나의 context 벡터라고 하는 하나의 벡터로 매핑을 한 뒤에 그 농축되어 있는 벡터를 이용해서 여러 개의 단어, 즉 출력 문장을 뽑아내는 one to many mapping을 수행하는 디코더를 붙이는, 즉 인코더 디코더 아키텍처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런 인코더 디코더 아키텍처 구조적으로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여기서도 우리는 어, 예를 볼 수 있고 어, 나중에 뭐 autoencoder나 이런 것을 우리가 배울 기회가 있다면 거기서도 이런 인코더 디코더 아키텍처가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어, 뭐 autoencoder 또는 이제 뒤이어서 이야기할 transformer 이런데 나오는 것이 인코더 디코더 아키텍처라는 거예요. 여기 그림에 표현된 것도 역시 인코더 디코더 아키텍처의 한 사례이죠. 자, 여기서 어, 어떻게 보면 이 summary에 해당하는 입력을 농축하고 있는 요 하나의 벡터, 어, 이것을 우리는 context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죠? 네, 어떻게 보면 입력을 농축했으니까 문맥이 되겠죠. 아, 문맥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어, 초창기 인코더 디코더 아키텍처, 초창기 sequence to sequence 모델에서는 이것이 하나의 벡터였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나중에 이제 딥러닝 수업 시간에 여러분 배우게 될 텐데 attention 모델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attention 모델이라고 하는 것에서는 하나의 벡터에 이게 좀 이게 좀 아, 그 능력이 미약하지 않냐. 그러지 말고 하나의 벡터가 아니라 이 context도 어, 벡터의 시퀀스로 하자. 이렇게 하는 그런 아이디어들이 제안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attention 모델에서는 어, 벡터의 sequence가 돼요. 즉 여기가 이제 여러 개의 sequence가 된다라는 거죠. 하지만 가장 일반 아, 가장 처음에 제안되었던 간단한 형태의 이런 sequence to sequence 모델에서는 이 context는 하나의 벡터였습니다. 그것을 어, 한계를 사람들이 알게 되고 그것을 극복하기 위한 모델이 이제 attention 모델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Attention 모델에서는 이 context가 하나의 벡터가 아니라 벡터의 sequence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그 어, sequence to sequence 모델에서 입력은 어, 하나의 sequence, 예를 들면 한국어 문장, 네, 그리고 어, 요 input sequence를 하나의 벡터, context 벡터로 농축해주게 되고 어, 그 농축된 context 벡터로부터 디코더가 아, 출력 문장을 만들어내주는 예, 그런 아이디어, 어, 그것이 요 sequence to sequence 모델 또는 인코더 디코더 아키텍처의 핵심 아이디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인코더, 어, 디코더 아키텍처 중간에 매개하는 context 벡터가 있다. 네, 그리고 이 context가 하나의 벡터가 아니라 여러 개의 sequence를 사용하는 것을 우리는 attention 모델이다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면 되겠습니다.